자, 오케이. 이 문제 한번 해설해 보겠습니다. 보시면 에프엑스 그래프가 그려져 있어요. 그래서 그림을 똑같이 그려볼게. 영 잡고 이 이렇게 있는 모습. 그러니까 사고 사인 상태야. 이게 F야. 근데 문제 하나씩 봅시다. 처음에 기역번 보면 f dot 에프일 얼마인지 그럼 대입을 해보는 거예요. 에프일 값은 집어넣어 보면 이인 걸 알죠. 그럼 이거는 에프이를 구하자는 말이고 에프이는 영인 거니까 좋아, 맞다 이거죠. 그럼 니은 가봅니다. 니은은 이 주어진 에프엑스와 y equal x의 모든 실근 개수만 물었으니까 y equal x를 그려봅니다. 사, 사예요. 이게 지나가요. 그럼 만나는 교점의 정의역 x 개수는 여기 하나, 두 개, 두 개 맞는 거죠. 그럼 디귿번 가볼게요. 디귿번은 저 표현을 알아야 되는데 f dot fx는 fx 이거 만족하는 실근의 합만 물어봤죠. 그죠? 자, 우선 요 에프엑스를 제가 한번 알파라고 둬볼게요. 공통으로 여기 똑같이 있기 때문인 거야. 그럼 이 방정식은 사실 f알파는 알파를 만족하는 이 형태거든. 그럼 이 알파가 어딨냐면요. f알파는 알파라는 건 에프엑스와 y equal x의 교차점인 거지. 즉 여기에 알파 일이 있고 얼마인지 안 구할 거예요. 알파 이는 사인 거야. 근데 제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거는 에프엑스의 x거든. 그죠? 그 x를 합만 구하면 되는데 그럼 이제 보세요. 에프엑스는 첫 번째 알파 일인 거인 상황과 알파 이인 상황의 x만 보면 되거든. 그래서 그거 봅시다. 에프엑스가 알파 일인 상황은 이게 하필 y equal x이기 때문에 이 흰색식 에프엑스에다가 알파 일을 y 값으로 그을 거예요. 그럼 이렇게 그어지겠네. 이게 알파 일, 알파 일이거든요. y equal x 위에 있으니까. 그럼 요 점 두 개죠. 그죠? 기억할 점은 각각 구할 이유가 일도 없어요. 이유는 이 대칭이지. x equal 이 기준. 그럼 두 개 더한 건 이 곱하기 이인 거야. 사 하고 알파 이는 알파 이가 사니까 또 y 값 뽑아오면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이렇게 또 두 개 근이 나오는 거예요. 궁극적으로 이 별 네 개의 x값의 sum이기 때문에 평균이 이짜리인 게 네 개 있거든. 그래서 이 곱하기 사 하면 팔 되겠죠. 그래서 디귿도 맞는 겁니다. 네.